불 제일 세게 해줘봐, 아들아. 끝까지 돌려가. 아니, 반대인데? 반대 끝까지 가야지.
언니 이쪽이잖아요.
아, 그래?
오빠가 이쪽.
그러면 제일 끝까지 세게. 가, 빨리. 네네. 아, 윤지야, 언니 봐봐. 시작. 저게 줄넘기 하는 거야. 재밌지? 자, 다 훈련 한번 합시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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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꼬실아, 꼬실 빵, 꼬실 빵, 빵, 빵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빵, 빵, <laughs> 빵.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안 돼. 야! 너 혼나. 앉아봐. 신이 났네, 신이 났어. 아, 날씨 진짜 좋다. 남편이랑 밖에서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제빙기도 이제 여름날 준비 다 됐고 아이스컵 꺼내놔야겠다. 기다려. 응, 어, 내 손 먹으려고? <laughs> 꼬실아, 꼬실아. 누가 이렇게 이쁜가? 얘네 오늘 목욕 좀 하자.
이상해. 한 번 더 해봐. 시작.
이번엔 움직이면서 해야 돼요.
어, 움직이면서 해. <laughs> 놀자고 난리다.
이걸로 놀아주면 어떨까?
좋아하겠는데? 한 번 더 해봐. 됐어?
아니요, 이쪽에 아직 남았어요. 제가 물 좀만 더 까야 돼요.
그래. 무화과는 나무가 죽었나 봐. 싹이 안 나네.
물 안 줘서 그런가?
아니야.
어, 얘는 저 블루베리 싹이 났잖아요.
블루베리는 싹 났다. 오, 그러게! 블루베리는 오래 살겠다. 싹이 났네. 이봐라.
어, 싹이 났어요.
사과도 새싹 났어? 이야, 됐다, 됐다.
응?
찾아줘.
봐봐.
찾아줘. 내가 찾을 데 없었어. 여기다 아이스크림 그 컵 넣으려고. 오빠? 오빠?
찌지 마, 좀.
응. 잘 나오는데 왜?
빵. 꼬맹이 빵.
아이스가 근데 더 맛있다.
빵. 빵.
음.
빵, 빵, 빵. 돌아 말고. 빵. 아니야, 빵. 빵. 옳지. 안 돼.
윤지 핸드폰 그만해.
꼬미, 꼬실, 꼬실 앉아. 앉아.
아이 귀여워.
그렇지, 앉아. 가만히 있어.
에이 진짜 귀여워.
가만히 있어. 나 이거 꼬실일 거야. 꼬맹이 너 먹지 마.
헐. <laughs> 꼬실 못 먹었어. 또 못 먹었지?
꼬실, 꼬실, 앉아.
꼬맹이가 좀 되게 날래.
또 못 먹었어?
또 못 먹었어? 아니 이번엔 꼬실이가 먹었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잘 모이네. 너네 뭐 먹냐? 응? <laughs> 응? 아빠는 일하는데. 왜? 나 뭐 없어. <laughs>
깨끗하게 해놓자고.
잘하네? 꼬실 예쁘게 앉아서 간식도 해야겠다.
야, 이거 개, 개들 엄청 좋아하겠는데?
어.
아니나? 양, 양곤추.
계속 계속 계속.
장수다. 이게 슬라임이야.
잘한다. 넌 왜 손?
삼,
손 줘. 손, 손.
맘,
손 어떻게 줄 거야? 손 해달라고, 손. 그러면 손.
어, 예?
힝. 어, 조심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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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언니 애쓰셨네.
뭐가 들어있을까?
얘는 다 있어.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열어볼게요. 제 거부터.
그래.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
엄마 돈 방송이 없대.
이야, 너무 귀엽네.
엄마 돈.
맛있겠다. 이.
애들 이쁘지?
네.
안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게 원래 그냥 본인인데 병 색깔만 바뀐 거 아니야?
아니야, 클래식이잖아.
우리가 원래 먹던 건 무슨 맛인데? Grape 아니었어? 얘도 sparkling grape라고 써있는데.
일단 저 비교해봐야겠다.
응. 어우, 다 잘하는데?
얘 다 다리 풀렸다. 얘 다 다리 힘 풀렸다.
<laughs> 버티고 있다.
이제 예진이 땀 엄청 흘릴 거야.
어. 이야!
얘나 탈락! 얘나 탈락!
오케이, 난 먼저 탈락해서 아빠 위에 앉아 있어야지.
<laughs> 야, 오리 진짜 많이 컸다. 귀여워. 어, 다 써. 니네 너무 귀엽다. 응?
야, 꼬맹이지? 앉아. 돌아.
아이고, 잘하네.
앉아. 아니야.
<laughs>
간식.
음. 힘들다, 힘들어.
꼬맹아. 야! 너 어디가? 한 마리씩 해야겠다. 찐득이 입맛에 씻어야 하거든요. 에이, 싫어.
도와주세요 하고 있네.
어, 살려줘야 하고 있지?
그 전에 공, 경찰이 달려왔어요.
아이고, 착해.
어흑, 어디가?
어디가? 손 봐, 이거 엄청 잘. 아, 귀여워, 그치? 얘 앞에 와서 표정 봐봐. 진짜 귀여워. 표정이 더 귀여워.
아이고, 인생 참.
얼, 싫어. <laughs> 아이고, 싫어. 너무너무 잘하네? 응? 꽃이 최고. 물 샤워기로 뿌릴게요. 괜찮아요. 예준아! 물 좀 따뜻하게 해줘, 조금만. 꽃이 춥대. 아이, 차가워. 싫어.
엄마, 저한테도 물 튀겨요.
물 좀 따뜻한 쪽으로 돌려줘. 너무 많이 말고. 가자. 꽃이 착하다. 어, 응, 지금 나가서 간식 먹자.
응, 간식 줘야겠다.
아이고, 착해.
응, 벌써 말랐는데? 나처럼?
응, 이뻐, 안 이뻐?
이빠.
응, 이뻐, 안 이뻐?
그, 냄새가 안 나. 그루밍 할래.
자, 이뻐, 안 이뻐?
응, 그루밍 한다.
꺼, 이제.
고양인가?
자. 떡실신 했네, 떡실신. 꼬맹아. 꼬맹? 응, 너 동생 왜 그래? 으이구, 깼어, 깼어. 이따 집 청소해줄게. 잘 자. 어이야, 너도 자, 코자. 그라라.
왜 이쪽 끝에 댔어?
왜?
아, 뜨거워. 씨.
뜨겁겠다. 활활 타오르네. 꽃살이랑.
수집게가.
그러면 하나만 더, 윤지가 하나만 더 줘. 더? 됐어. 됐지?
뭐든지 함께 하자. 가족과 함께.
항상 같이
우리 집 가온이다. 가족과 함께.
가족과 함께.
음.
예. 음.
앉아.
진짜 먹어? 아이, 좋아하네.
잘 먹어요.
꽃 먹는 강아지들이네.
나머진 너한테.
아이고, 살살 먹어라.
그다음에 너한테.
민주 수도 가서 손 닦고 와.
당연히 그래야죠.
네, 귀엽네.
꼬실이 어제 목욕하고 뭔가 깨끗해졌네? 음, 맛있죠? 나 이제 밥 먹을랜다. 음, 너무 없다. 그치? 너무 잘하지?
꼬맹이는 한번 목욕을 해봐서 안 아파요.
집에서 몇 번 해봤지, 꼬맹이는.
몇 번 해봤어요.
음, 잘했지, 잘했지. 꼬맹이 멀미해서 토해서 목욕하고.
<laughs> 그러네.
응? 또 아직 안 닦았는데요? 아직 비누 먹지 말아요. 조금만, 조금만 더. 아이고, 잘하네. 이거를 이제 좀 잘 발라야지, 그치? 음. 사십사 분이요.
어, 저, 저 안에 그, 어, 의자가 들어가.
어, 아니, 엄청 많아.
윤지 잘 채워줘. 건우야, 그거 건우가 입었어? 어?
우와.
잘 입네? 어? 딱 맞는 거 입었네? 다들 잘 잠궜어요?
저는
건우도 해달래, 지금. 알았어. 건우 근데 이거 젖은 거 아니지? 아, 이거 축축해. 이거 말고 새 거 줄게.
오, 이거 너무 크다.
어. 이거는, 이거, 아이, 지지. 일로 와봐. 다들 좋아요?
네.
아빠, 달려.
일곱, 여덟?
건우야, 너 구명조끼 너무 큰 거 아니야?
세게 해주세요.
외중문 무서워.
세게 하다가 우리 다 빠질 수도 있어.
유.
나 세게 해주세요.
와! <laughs> 이 아저씨야! <laughs> 어, 무서워! 나 내릴래!
너무 늦으셨어요. 네, 늦으셨어요.
건우야. 아! 아이치! <laughs>
<laughs> 여기 저기.
귀여워. 여기도 찍어야겠다. 건우야, 너 얼굴 어딨어, 건우야?
건우 없다. 건우 없다.
<laughs> 귀여워. 뿅!